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나이랑 예, 뭐 사시는 곳 정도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지금 저는 33살이고요. 이제 사는 곳은 이제 서울 공항동 쪽, 강서구 공항동 쪽 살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러면 어디죠? 어딘 거죠?
여기는 양천구입니다. 목동이고요.
아, 그러면은 출퇴근 시간이 얼마 안 걸리시겠네요, 사장님?
네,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차 타고요?
네.
그럼 이 앞에 있는 건 뭐죠? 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이거 차를 이제 팔고요. 이게 더 편해가지고 오토바이가.
<laughs> 아, 차를, 아, 편해서 파신 게 맞는 거죠, 사장님?
네. 네, 애마긴 하니까요, 이게. 네.
<laughs> 그러니까 차가 이제 불편해서 오토바이를 대신 산 거다.
네. 네, 1인용.
아, 금전적인 문제는 아니신 거죠?
아, 그럼요.
아, 돈은 많으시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혹시 여기를 시작하게 된 뭐 계기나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이게 이제
편하게 말씀하시면.
솔직하게 돈이 되니까.
네. 아, 돈이 되니까.
예, 예, 예.
혹시 뭐 그러면 여기를 직접 인테리어 하시고 뭐 본인이 직접 뭐 계약하시고 뭐 이런 거예요?
네.
아니면은 누구한테 뭐 물려받거나 뭐 인수금을 뭐 하시거나.
제가, 네, 물려받았습니다.
아, 인수금을 주고 사신 거예요? 뭐 혹시 뭐 실례가 안 된다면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뭐 인수금으로 얼마나 주셨는지. 그건 비밀인가요?
어, 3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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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비밀로 하겠습니다. 망설이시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매출이 뭐 어떠세요, 요즘에는?
요즘에 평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80만 원에서 90만 원 정도고요.
네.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110만 원에서 120만 원 정도 팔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 팔면은 재벌 아닌가요?
아, 예. 많이 이제 떼가는 게 있어서, 그렇게, 이제 배민이나 이제 플랫폼에 대해서, 예.
어디서 <laughs> 뭘 떼가는 거죠? 아, 배민.
네, 예.
플랫폼에서 많이 떼간다. 그럼 사장님 한 100만 원 매출 나오면 사장님이 진짜 모든 걸 다 빼고 가져가시는 금액이 얼마나 될까요?
네, 네. 네. 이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네. 뭐 매번 다르시겠지만,
네. 거의 그래도 600에서 한 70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하루에 100 매출 나오면은 600에서 700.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홀이랑 이제 배달 그 비율이 어떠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 그 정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사장님 배달 비율이 얼마나 되세요?
거의 8대 2라고 보시면 돼요. 배달이 8 정도예요.
배달이 8 정도인데 하루에 100만 원을 팔아야, 그러면 휴무가 며칠이신 거죠?
네. 이틀입니다.
그러면은 한 달에 28일에서 27일 정도 일을 하시는 거네요?
한 달에 24일 정도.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굽는 알바 따로 있고요.
아, 사장님은 영업을 안 하시고, 아, 그러면 인건비까지 포함된 금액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럼 1인 운영은 아니신 거네요, 결국에는.
네네.
아, 그래요? 그럼 사장님이 그러면 달 매출이 거의 한 2,000, 한 200에서 2,300 정도 나오시는 거네요?
네, 그쵸. 그 이상도 나올 때도 있고요. 네.
그럼 그 이상 나와도 거의 버시는 돈은 똑같다?
비슷해요. 이제 거기, 네, 거기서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아요.
비슷하다? 한 600에서 700 정도?
네.
아, 그러면 그걸로 뭐 생활이 넉넉하게 되시겠네요, 사장님?
그렇죠. 혼자 이제 먹고 살만하죠.
혹시 뭐 그러면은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여유가 조금 지금 많이 생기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아, 일을 하고 나서?
아무래도, 예. 네네.
그래요. 그럼 이 프랜차이즈를 선택한 이유는 따로 없고 그냥 돈이 돼서 했다. <laughs> 맞죠?
그 제가 재밌어서요. 그게, 예.
아, 이게 돌리는 거, 이거. 이게 돌리는 게 재밌으세요?
제가 이게 이제 뭐 직원까지 해서 총 4년 정도 한 것 같은데, 이상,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아, 직원을 원래 하시다가. 네.
근데 이상하게 질리진 않더라고요.
이 일이 지금 이 땡볕 여름에
네. 그쵸.
지금 이 뜨거운 거 굴리는 게 재밌다?
다른 거는 솔직히
네.
여러 가지 일을 20대 때 해봤는데, 그냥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남한테 이제 음식 주고, 그분이 이제 맛있게 드시면은 그 후기를 들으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근데 사장님, 지금 땡볕인데 이 뜨거운 거 돌리는 게 좋으면은 변태 아니에요?
살짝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대형 푸차와 이 비교해 본다면 저희 이 호시라는 브랜드가 사실 그렇게 유명하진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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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덜 유명한 푸차가 혹시 좋은 점이 있다면은 뭐, 네,
일단은 이제 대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맹비를 떼잖아요.
그죠?
일단 그런 게 없고요.
그쵸?
네, 네.
가맹비가 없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계산을 해봤을 때 이제 다른 이제 뭐 커피 쪽 이런데 이제 옆에 사장님 계시는데 얘기를 많이 해보.
네. 상호 언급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좀 유명한 대형 커피 프랜차이즈가 있는데 거기랑도 사장님이랑 친해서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확실히 많이 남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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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쪽 브랜드가 어,
네네. 그래서 여기를 저 선택한 것 같아요.
근데 커피하고 이런 물로 하는 장사들이 정말 많이 남는데 비교를 해보셨을 때 저기보다 훨씬 많이 남나요, 혹시?
네, 네, 네.
아니면은 뭐 조금 뭐 근소한 차이인가요?
거의 근소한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얘기를 조금 한 5에서 8% 정도?
아, 그러면 차이가 많이 난다?
그 정도 이제 얘기 들었을 때는, 예, 예.
아, 그러니까 예. 매출에 대해서 5에서 8% 정도 차이가 난다.
네네, 네네,
모든 걸 다 계산해 봤을 때. 오, 그러면은 좀 많은 차이가 나는 건데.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그런 쪽들에는 로열티나 뭐 이런 가맹비가 있으니까.
네,
그 전체적으로 장사 준비 난이도가 쉬우세요?
네.
뭐 어려우세요? 뭐 익숙하시겠지만,
아, 솔직히 제대로 정말 배운다면은 한 달 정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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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 달? 한 달 정도? 본인 기준으로? 본인 손은 빠른 편인가요? 느린 편인가요?
빠른 편인 것 같아요.
빠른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
혹시 이거 진짜 멋있게 한번 빠르게 돌려줄 수 있나요?
멋있게요?
죄송한데 이제 그만 볼게요.
네. <laughs> 예, 예.
그러면 장사하면서 진짜 심한 진산송님 있었어요?
네. 이상하게 저한테는 요즘, 신기하게 그런 게 없네요.
아예 없었다?
네.
근데,
제가 조금 풍채가 있고 해서 그런지, 네, 그런 거는 별로 없던 것 같아요.
풍채가, 혹시 알통 한 번만 가능한가요, 사장님?
알통이요?
네, 알통 있으신가요? 오, 오, 씨.
글쎄요, 알통.
오, 사장님, 운동하시나요?
아, 예, 조금 하고 있습니다.
조금요?
예.
무슨 운동하세요?
헬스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역시 시간적으로.
예, 예, 헬스하고 있습니다. 살짝, 살짝 이렇게 하면 다 가시더라고요. 의학 주면은.
아, 혹시 안 씻은 날에 가시는 거 아닌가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아, 예, 예.
그러면은 사장님이 지금 뭐 일과를 끝나신 후에 뭐 재테크를 뭐 따로 하고 계신 건 있으세요?
네. 코인 조금 들고 있는데.
<laughs> 코인요?
예.
혹시 많이 죽었나요? 아니면 좀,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거의 반 나가가지고,
아, 올랐다가 오른 거에서 반이 날라갔다.
예, 그래도 괜찮죠.
아, 결국에 원금은 까이지 않았다.
원금은 까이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럼 제가 좀 멀리서 왔는데 혹시 기름값 30만 원만 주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혹시 이렇게 버시고 나서, 그러니까 뭐 천문학적으로 버시는 건 아니지만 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래도 6, 700이면은 사장님 나이 때 어느 정도는 이제 버시는 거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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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버시고 좀 달라진 게 있으세요? 그전 삶과.
그전 삶과 아무래도 여유가 많이 있어진 거랑 이제 저희 부모님한테, 예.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를 만나서 뭐 내가 술을 산다든지.
아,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예, 그럼요. 그래서 부모님 데리고 이제 어디 외식을 가서 제가 이제 돈을 낸다든지.
오, 이제 선생님, 아, 용돈 드리고 친구들 술 사주고 부모님 외식까지 시켜주고 오토바이까지 이렇게 사시고, 사장님 그러면은 탕진 아닌가요?
그렇죠. 용돈 드리고. 예. 예. 예, 예. 탕진이요?
<laughs>
그래도 저금할 돈은 저금합니다. 예.
저금까지 하신다?
아, 그럼요. 이렇게, 예.
혹시 사장님 뭐 여자친구 없으세요?
여자친구 있습니다.
아, 있는데 그렇게 쓰고 여자친구랑 데이트까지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가능한가요?
예, 그럼요.
그래요?
예.
여자친구분이랑 오래됐나요, 혹시?
아니요, 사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 사귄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혹시 뭐, 그러면은 여기에 오시는 여성 손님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혹시 여자친구보다 예쁘다고 생각하신 적 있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있으신 거예요?
아, 아니요, 없어.
아니죠?
아, 그럼요.
없죠?
예.
없으시죠?
그럼요.
아, 그럼 <laughs> 혹시 여성분들 중에서 사장님한테 여자친구가 있냐?
네. 네. 네.
뭐 이런 질문이 혹시 들어온 적이 있나요?
아쉽게도 없네요.
사장님 죄송한데 배달기사님한테는 인사 안 하시나요?
아, 이거 인터뷰 중이어서.
아, 그래서 혹시 1인 운영의 장단점 뭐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랬습니다. 예. 바쁘면은 정말 원 없이 바쁘고요.
어,
이제 혼자 이제 한가하면은 정말 심심하다.
음, 아, 심심하다.
예.
심심할 때 여성 손님이 오시면은
네. 반갑게 맞이하는 편입니다. 근데 누구든 다 똑같이 하지만, 예.
남자 손님이 오면요?
당연히 반갑게 맞이해드리죠.
아, 그 반가움의 정도는 없다.
예. 톤만 살짝 달라.
여자친구분도 보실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아, 아, 미처 생각 못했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여자친구분한테 뭐 영상 편지나 남기시 이름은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예. 많이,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자.
아, 결혼하실 건가요?
예.
왜 망설이세요?
<laughs> 예.
혹시 이 호시타코야끼의 모든 점주님들을 대변해서 해주실 말씀이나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은 부탁드릴게요.
예. 네. 네. 어, 정말 그냥 열심히 하시면은 이제 타코야끼에 어떻게 하면 더 맛있어질까 항상 생각하시고 항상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맛보시고 더 발전된 모습으로 이제 타코야끼가 나오면은 장사가 정말 다 잘 되지 않을까.
음, 음.
예.
아, 혹시 안 되면은 책임져 주시나요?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전보다 더 발전된 모습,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이건 사장님 말씀은 열심히 하다 보면 정말 모든 게 다 만사형통이다.
예. 예. 그럼요.
된다. 그래도 안 되면요?
그래도 안 되면요?
네. 그래도 정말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날씨가 너무 덥고 상권이 안 좋고 사실 여기도 양옆 가게들이 다 폐업하고 맨날 여기 상호 바뀌고 한다고 제가 사장님한테 전에 말씀을 들었는데 근데 여기는 사실 살아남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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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정말 그 비법이라는 게 있는 건지 저는 궁금해가지고 상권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주는 에너지가 정말 중요하고 근데 이제 사장님만의 비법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여기가 주인이 바뀌었는데도 매출을 유지하고 하는 이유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사실 맛이라 생각해요.
본인은 네네네네. 아, 맛.
네. 어떻게 하면 좀 더 바삭하게 할까?
음, 음,
그거에 저는 중점을 두고 있는 편이거든요.
음,
이제 리뷰 같은 것도 보면은 거의 그게 대부분이에요.
음, 음, 음,
다른 데는 물렁한데 여기만은 항상 바삭하다.
음.
그것 때문에 장사가 잘 되지 않을까.
아, 그럼 호시타코야끼에 대한 전바점 얘기일까요? 아니면 다른 타코야끼집, 아예 다른 상호 타코야끼집 얘기인 건가요?
다른 그거는 글쎄요. 그 손님분께서 언급은 안 하셨지만 저희만의 특별한 뭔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바삭함이다.
네,
사장님은 그러면 진심으로 타코야끼를 이제 진심으로 생각하면서 공부하고 열정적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어, 예, 그럼요.
아, 정말로?
네,
알겠습니다. 혹시 거기서 뭐 바삭하게 하는 뭐 기술이나 이런 비법을 전수해 주실 건 있나요?
네. 어, 네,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유튜브에 나가고 다른 경쟁 타코 업체도 그래 조금만 이제 조금 알려드리자면은 다는 못 알려드리고 아, 예, 예.
네. 네. 아, 그러면 알려주지 마시고 제가 여기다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전화 오면은 <laughs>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네.
호시타코야끼만.
아, 호시타코야끼만.
아, 알려줄 수 있나요?
그러면 무조건 가능합니다. 예, 네, 네,
그러면 매출 이제 100만 원 정도 나오는 사장님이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10,000원 연락 주시고, 혹시 뭐 개인기나 뭐 이런 거 있으세요, 사장님?
네, 네. 개인기요. 개인기 있습니다.
개인기요?
예.
그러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 김장훈 성대모사.
아, 김장훈요?
예, 예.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그대여, 나와 같다고! 예. 빠르게! 빠르게!
혹시 어디 아프시거나 막 그런 건 아니시죠?
예. 예, 닭 뛰어가지고.
<laughs> 딱 튀어가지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저 이제 가봐야 돼가지고 저 이제 가도 될까요?
예. 아, 예. 아, 예, 들어가 보셔도 돼요.
네, 죄송한데 인터뷰비는 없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전 가볼게요. 다음에 또 봐요.
네, 가요. 예, 예.
네.